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인시정뉴스입니다. 무더위가 불러온 높은 불쾌지수만큼 치솟는 물가와 주가 폭락 등으로 올여름이 괴롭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 더위가 물러가면 모두가 웃을 수 있는 좋은 소식이 들려오길 기대해보며 이번 한 주도 기운 내시기 바랍니다. 먼저 주요 뉴스부터 보실까요? 제66주년 광복절을 맞아 그 뜻을 기리는 행사가 관내 곳곳에서 있었습니다. 기흥호수공원에 보행자 도로와 자전거 도로가 일부 설치돼 시민들에게 개방됐습니다. 방학을 맞은 초등학생들이 전통문화와 예의범절을 배우는 예절학당에 참가했습니다. 보건소가 어린이와 청소년을 위한 방학특별 건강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지난 월요일이 제66주년 광복절이었죠. 우리 시에서도 광복절을 맞아 그 의미를 되새기고 애국선열들의 정신을 기리는 다양한 행사가 있었습니다. 제66주년 광복절 아침 문화예술원 마루홀, 200여 명의 시민이 참석한 가운데 경축행사가 열렸습니다. 김학규 시장을 비롯해 시도의원, 각급 기관단체장들이 함께하며 광복절의 의미를 되새기는 자리. 관내 독립유공자 유족들도 함께해 경건한 가운데 66년 전 광복의 기쁨을 다시금 떠올렸습니다. 기념식 후에는 참석자들이 행정타운 앞 분수대에 모여 만세 삼창을 외치며 그날의 감격을 재현했습니다. 한편 김학규 시장은 1919년 우리 고장 용인의 항일 만세운동 선도자인 안종강 열사의 유족 안병화 씨의 집을 9일 방문해 위문군과 함께 위로의 뜻을 전했습니다. 지난 8일부터 12일까지 시는 나라의 독립을 위해 목숨을 바친 선열들의 고귀한 희생과 광복의 정신을 기리고자 관내 애국지사와 그 유족 139명을 방문해 위로했습니다. 기흥호수공원이 수도권 대표 친수공간으로 차근차근 조성되고 있는데요. 기존 이용되어 온 시설에 더해 보행자 도로와 자전거 도로가 일부 설치 공사를 마치고 시민들에게 개방됐습니다. 한낮에 뜨거운 태양이 잦아드는 여름 저녁이나 마음 한가로운 주말이면 많은 시민들이 찾는 기흥호수공원. 시가 지난 2009년부터 96억 원의 사업비를 들여 추진해온 기흥호수공원 보행자 및 자전거 도로 2단계 일부 공사를 이달 초 마무리했습니다. 이로써 2008년부터 시민들이 애용해온 기존 보행자 및 자전거 도로와 함께 1.36km의 2단계 도로가 추가로 완공됐습니다. 또 호숫가를 따라 조성된 폭 6m의 도로 주변에는 자전거 보관대와 의자, 난간 등을 설치해 시민들이 편리하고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게 하고 자연 경관도 정비했습니다. 시는 올해 기흥 저수지의 악취 저감과 수질 개선을 위해 총력을 기울이는 동시에 기흥호수공원 조성 사업을 2020년까지 단계적으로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핵가족화와 서양 문화의 무분별한 유입으로 자녀들이 예의범절 모르는 버릇없는 아이로 자라기 쉬운데요. 전통 예절을 배우며 바른 인성의 초석을 다지는 예절학당이 방학을 맞아 진행됐습니다. 방학을 맞아 집을 떠나 예절을 배우러 간 아이들. 관내 초등학생들이 찾은 곳은 용인시 예절교육관이 운영하는 여름 예절학당입니다. 1, 2기로 나뉘어 각각 40명의 초등학생들이 2박 3일간 숙식을 함께하며 우리 전통문화와 예의범절을 배우는 기회. 남녀 할 것 없이 모두가 다소곳이 앉아 전통차를 따르며 상대방을 향한 배려를, 또 그윽한 차향을 맛보며 기다림의 미학을 경험합니다. 사자소학을 마음에 새기며 시작한 이튿날에는 우리 고유의 멋이 넘치는 한복을 갖춰 입고 공경의 마음을 담아 절하는 법과 평상시 인사 예절을 배웠습니다. 부모님께 감사의 편지를 쓰고 친구들과 화합하는 시간으로 마무리된 여름 예절학당. 방학 동안 자란 키만큼이나 한결 의젓하고 공손해진 어린이들의 모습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방학 기간 부모님들께서 자녀의 건강과 성장 상태를 세심히 살필 수 있는 기회일 텐데요. 각구 보건소에서도 어린이와 청소년을 위한 건강 프로그램을 다채롭게 마련하고 있습니다. 조금만 움직여도 땀이 나고 지치는 여름. 방학 중 부족한 신체 활동과 잘못된 식습관을 개선하기 위해 처인구 보건소는 비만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초롱이 방학 건강교실을 운영합니다. 부모와 함께하는 조리 실습을 통해 바람직한 영양 섭취를 배우고 놀이체육 전문 강사와 신체 강화 훈련을 하다 보면 운동의 재미를 알게 돼 총 12번의 수업이 끝난 후엔 몰라보게 달라진 자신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또 기흥구 보건소는 성장 발달이 급격히 일어나는 미취학 어린이들이 바른 생활 습관을 갖도록 교육합니다. 관내 보육시설에 다니는 5,000명의 어린이들은 이번 교육을 통해 올바른 생활 습관을 갖도록 동기를 부여하는 인형극도 보고 영양상식을 담은 퀴즈놀이, 쑥쑥이 체조 등도 흥미롭게 참여합니다. 한편 수지구 보건소에서는 엄마 아빠와 함께 참여하는 양치 체험 교실을 가족별로 진행합니다. 현미경으로 입속 세균을 관찰하고 칫솔질 전후 구강 상태를 점검하는 등 가족이 함께 치아 건강 지수를 높이는 계기를 갖습니다. 각구 보건소의 방학 특별 건강 프로그램을 통해 몸과 마음 튼튼하게 성장하는 여름방학 보내시기 바랍니다. 시가 지난 8일 단국대학교와 도서관 자료 및 정보의 공동 이용을 위한 상호 교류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를 통해 앞으로 용인시민은 단국대 도서관을, 단국대 재학생은 용인시 9개 도서관을 함께 이용할 수 있어 장서 대출과 열람실 이용의 폭이 커지게 됐습니다. 전통시장 상인들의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한 전통시장 상인대학이 지난 11일 입학식과 함께 새 과정을 시작했습니다. 상인대학 입학생 50명은 전통시장의 새로운 도약을 목표로 앞으로 3개월간 전문 경영인으로 거듭나기 위한 종합교육을 받게 됩니다.
지난 10일 수지구 문정중학교에서 수지구청장과 공무원 등 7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수지 생활기동팀 발대식이 있었습니다. 생활기동팀은 행정서비스 만족도 향상을 위해 지난 7월 각 구청에 신설된 팀으로 현장 순찰 기동반 편성과 현장 점검 등을 통해 시민들의 생활 불편 사항을 신속히 처리하게 됩니다. 행복한 용인 탐방. 이번 시간에는 용인의 역사를 거슬러 올라가 항일투쟁의 발자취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일제강점기, 할아버지에서 손자, 손녀에 이르기까지 3대에 걸쳐 외세에 저항한 가족이 용인에 있었다고 합니다. 바로 오인수 의병장 일가인데요. 많은 교훈과 감동을 주는 오인수 의병장 일가의 자랑스러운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남경 계실 때 김 교수님께서 또 우리 아버지를 안중근 의사, 윤봉길 의사 그분들 같이 왜냐면 저기 높은 놈이 올 때 가서 쏘아라 암살시키라 그랬는데 그 사면을 또 뛰어놓고 뛰고선 또 가셨어요. 우리 딸도 우리 딸도 두고 어머님.
처인구 원삼면 중릉리 어현마을. 입구에 세워진 기념탑 하나가 눈에 띕니다. 의병장 해주 오공인수 3대 독립운동 기적비. 오인수 의병장을 비롯해 그의 아들과 며느리, 손자, 손녀에 이르기까지 3대에 걸친 독립운동가 집안이 이곳에 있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 자랑스러운 3대 용인의 독립운동가는 원삼 출신 오인수 의병장님, 그 다음에 그 아들 오광선, 그 며느리 정정선, 그 다음에 손녀 오희영, 예, 손녀 사이 신송식, 예, 그렇게 이제 그 3대지. 그 다음에 막내 손녀, 그러니까 오광선 장군의 둘째 딸 오희옥 여사가 유일하게 용인에서는 살아있는 여성 독립운동가.
1905년 일제가 조선의 외교권과 군사권을 강탈하자 오인수 의병장은 현재 원삼면 일대에서 일어난 항일 의병운동에 참여합니다. 어린 나이에 아버지가 일본 경찰에 끌려가는 모습을 지켜본 아들 오광선도 독립운동에 여생을 바치기로 결심합니다.
오광선, 그 아버님이 이제 오인수, 근데 의병장이었어요. 그 아드님 오광선 씨가 이제 가족을 이끌고서 이제 만주로 가서 임시정부에서 그 김구 선생 밑에서 그 독립운동을.
오광선은 1915년 만주로 건너가 신흥무관학교를 졸업하고 서로 군정서를 거쳐 대한독립군단에서 활약했습니다.
이후 임시정부 김구 주석의 특명에 따라 북경의 비밀 거점을 마련하고 금은방을 차리며 잠행하던 중 일본 경찰의 기습 공격으로 체포돼 옥고를 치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아버지는 총을 그놈들 쏴서 옆구리 맞았어요. 그래서 그 길은 저 병원에 입원 들어가고 입원하고 그 후로 이제 가서 이제 난인간 가서 이제 고문당하고 이제 신의주 감옥에서 계신 거예요. 거기서 3년 계시다 나올 때.
오광선 장군이 만주와 중국에서 독립운동에 전념할 수 있었던 것은 든든한 버팀목인 그의 아내 정정산 여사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만주에서 독립군들, 네, 독립군들 밥해 하루에 12가마씩 그를 떼고선, 예, 냈어요.
독립투사들, 예.
<laughs> 예, 그래서 저 조경한 선생님께서 야, 너 어머니 여장보다 여걸이시다.
여장부시네.
오인수 의병장과 그의 아들 오광선 장군, 며느리 정정산 여사와 손녀 오희영, 오희옥 여사까지. 나라를 잃은 통탄의 시절, 대를 이어 독립운동에 나선 원삼면 중릉리 어현마을의 오인수 의병장 일가. 이들의 이야기는 용인 시민에게 자부심과 긍지를 갖게 하기에 충분한데요. 이들의 숭고한 희생을 가슴 깊이 되새기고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시민 여러분의 삶을 알차고 행복하게 만들어드릴 다채로운 정보 전해드립니다. 똑똑 정보 만나보시죠. 코믹 오페라 사랑의 묘약이 19일 오후 7시 30분 문화예술원 마루홀에서 열립니다. 무더운 여름 코믹 오페라와 함께 시원한 웃음 만끽하세요. 시가 공공근로사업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참여를 원하시면 용인시 홈페이지에서 모집 공고를 확인하시고 18일까지 주소지 관할 읍면사무소 및 동주민센터에서 신청하세요. 시립도서관은 독서사진 공모전을 진행합니다. 한 책 하나 된 용인의 의미를 담은 작품이나 관내 도서관 이용 모습, 기타 독서의 소중함을 알릴 수 있는 작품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도서관 홈페이지를 참고하세요. 한 끼 식사 비용을 어려운 이웃에게 후원하는 용인 시민 사랑 나눔 기아체험 행사가 27일 용인 실내체육관에서 열립니다. 참여를 원하시면 25일까지 처인구청 2층 기아체험 추진본부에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매년 여름 이맘때면 전력 사용량 사상 최대라는 보도를 듣게 되는데요. 집안 곳곳 새는 전기는 없는지 살펴보시고 1시간 에어컨 끄기, 5분 전등 끄기 운동 참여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알뜰한 한 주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